자, 그리고 이제 오늘 설교 본문을 말씀드리고 먼저 함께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본문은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또 많은 분들께서는 심지어 암송하고 있을 정도로 유명한, 무엇보다도 복음의 정수가 잘 기록되어 있는 그 구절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을 다 같이 마음을 모아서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저는 방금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보다 우리를, 이와 같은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국에 일주일 다녀오면서 많은 분들을 만날 수는 없었는데요. 그래도 싱가포르에서 우리 교회를 다니다가 한국으로 이직을 하고 잘 지내고 있는 한 지체를 잠시 만나서 교제를 나눈 일이 있습니다. 그 친구가 곧 결혼을 하게 되어서 제가 들어왔지만 어제 예비 신부에게 프로포즈를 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그 예비 신부는 이분이에요. 이 참한 자매와 결혼하게 되는 우리 교회 출신의 형제는 이 사람입니다. 잘 안 보이시겠지만 김세진 형제가 되겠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것을 캡처한 것이고요. 오늘 설교 때 활용하겠다라고 허락을 받았으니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싱가포르 순복음교회 동문이기 때문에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한국에 계신 분들이나 또 그 시기에 한국에 가 계실 수 있는 분들은 함께 참석하셔서 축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9월달 10월인가? 예, 한번 확인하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사람은 왜 결혼할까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laughs> 쓸데없이 결혼을 왜 하냐? 도대체 결혼이라는 걸 왜 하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 이런 질문이 아니죠. 예, 그게 아니라 왜 사람들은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는가? 그리고 결혼하기 위해서 남성들은 그 뭔가를 준비해서 왜 이렇게 여성에게 프로포즈를 하는가? 이런 질문을 던져 보는 거예요. 너무나 상투적이고 기본적인 대답은 당연히 사랑하니까가 되겠죠. 맞죠? 사랑해서 하는 것이 결혼이고 사랑해서 하는 것이 프로포즈일 겁니다. 자, 그러면 보통 프로포즈 할 때 뭘 준비하죠?
선물을 준비해요. 대개는 반지나 목걸이와 같은 예물, 꽃, 그리고 편지를 쓰거나 영상까지 만들어서 틀기도 하고 준비를 합니다. 그러면서 결혼해 주십시오, 이렇게 그것들을 주면서 청혼을 하는 거죠. 자, 그럼 어떻습니까? 이런 질문을 해볼까요? 반지나 목걸이 등의 예물, 그리고 꽃이나 편지, 영상물, 그것이 그 고백을 받는 사랑하는 그 사람보다 소중합니까? 그렇지 않죠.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그러한 것들의 마음을 담아서 표현하는 것일 뿐, 그것이 아무리 비싸다라고 해도 내가 결혼하고자 하는 사람, 상대방보다 소중할 리가 없겠죠. 단지 그것을 볼 때에 상대방이 아, 이 사람이 나를 이토록 사랑하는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소위 다시 말해서 사랑을 하기 때문에 꽃을 주는 것이고, 사랑을 하기 때문에 반지나 예물을 주는 것이죠. 사랑을 하기 때문에 편지도 쓰는 것이고, 사랑을 하기 때문에 함께 있고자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젊은 친구들 데이트하다가 아, 이제 우리 헤어져야 돼, 이게 너무 아쉬워서 결혼을 1차적으로 생각할 때가 많잖아요. 자, 그러면 이 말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와 같은 사실을 접하면 아, 하나님이 나를 끔찍히 사랑하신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건 일종의 하나님의 프로포즈가 아닐까요? 사랑해서 예수님이라는 선물을 우리에게 주신 거니까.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그리스도 예수를 받아들여라, 그리스도 예수를 영접해라, 그리스도 예수를 믿어라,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마치 프로포즈를 공개된 장소에서 해본 적은 잘 없을 텐데, 왜 무슨 운동선수가 막 전 선수들 그리고 전 회중들 앞에서 프로포즈를 하게 되면 회중들과 선수들이 뭐라고 합니까? 받아줘, 받아줘, 막 이렇게 외치듯이, 하나님께서 만약에 우리에게 프로포즈로서 그 선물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줘, 받아줘, 받아주세요. 예수님을 영접해 주세요. 예수님을 믿어주세요. 이렇게 권면하는 것과 같은 이치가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결혼을 하는 이유, 그래서 누군가에게 프로포즈를 하고 그에 합당한 선물, 예물을 주는 이유가 사랑해서라고 했듯이, 하나님도 우리에게 독생자라는 선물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대단히 상투적이고 대단히 기본적인 이야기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찾아본 설교 본문 요한복음 3장 16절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는 문구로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러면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선물 또는 예물로 주신 거라면 그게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아까 결혼할 때, 그래서 프로포즈를 할 때 주는 예물, 선물, 편지, 영상 이런 것들이 내 배우자가 될 사람들보다 소중하지는 않다라고 했죠. 존귀하지는 않다라고 했죠. 그죠? 그 사람을 더 사랑하니까, 그 사람이 더 소중하니까 아낌없이 마음을 담아서 그 값지고 귀한 것을 그것보다 더 귀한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거잖아요. 맞죠? 내가 사실 이 다이아몬드 반지가 너보다 소중한데 네가 이거보다 조금 못하지만 그냥 줄게, 이렇게 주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 반지를 받으면 프로포즈에 반응하시겠습니까? 받아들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이 반지가 혹시라도 1억 원을 호가하더라도 이 1억 원의 반지보다 당신이 소중하기 때문에 나와 결혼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절대로 프로포즈 때나 결혼 예물로 주어지는 어떤 것이 결혼 상대자보다 존귀할 수 없는 거라면 이 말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은 예수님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고 더 존귀하게 생각한다는 뜻이 아닐까? 예수님이 하나님 자신이니까 사실 하나님은 당신 자신보다 우리 인간을 더 사랑하신다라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게 믿으세요? 그렇게 생각해 보셨어요? 하나님에게는 우리가 예수님보다 우선이었다. 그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내가 사랑하는 아내는 내가 기꺼이 주는 어떤 선물이나 예물보다도 소중하다. 그래서 무엇이든 그게 얼마가 됐든 기꺼이 줄 수 있다라는 것과 마찬가지로 오죽하면 장기도 꺼내주잖아요. 신장도 주고 간도 주고 사랑하는 일을 위해서 아낌없이 주는 사랑의 원형과 모델을 우리가 볼 때가 있잖아요. 자, 이와 유사한 이야기를 다른 방식으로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서, 우리가 흔히 사복음서라고 부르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여러 가지 가르침을 주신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예수님은 가끔씩 천국, 곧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시기 위해서 몇 가지 비유를 들어주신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음을 봅니다. 그 중에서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46절에는 다음과 같은 비유가 기록되어 있음을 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이 비유의 말씀에서 핵심어가 뭐 같아요? 다 팔아예요. 다 팔아서 쟁취해야 할 만큼 이 진주가 소중한 것이고, 다 팔아서 이 밭을 사야 할 만큼 밭이 갖고 있는 보화가 소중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갖고 있었던 어떠한 것도 아깝지 않은 겁니다. 이 비유와 가르침 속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천국, 곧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 뭐라는 거예요? 천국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될 수 없다. 천국은 그 어떤 것으로도 대체될 수 없는 궁극적인 것이어서 우리에게 있는 다른 모든 것을 포기한다고 해도 그것만큼은 유일하게 끝까지 포기할 수 없고 끝까지 붙잡고 있어야 하는 절대적인 것이다 라는 걸 의미합니다. 우리에게 천국, 하나님의 나라, 그것은 절대적이고 궁극적이어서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고 바꿀 수 없는 게 맞습니까? 맞아요. 1조 원을 줄 테니까 평생 그 돈을 누리며 살아라. 대신에 천국 못 가. 그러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들에게는 천국이 그런 곳이라고 했잖아요. 궁극적이고 절대적이어서 죽는 그 순간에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예수를 믿어라, 믿어라, 믿어라 하다가도 어쨌든 죽기 직전에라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천국에 들어가고자 하는 것인데, 이런 질문은 어때요? 하나님에게는 무엇이 천국일까? 하나님에게는 과연 어떤 곳이 천국일까요? 첫 번째, 하나님에게는 지옥이 있습니까? 하나님도 뭘 잘못하셔서 지옥에 가십니까? 천국과 반대되는 장소로서의 지옥이 있어서 하나님도 꺼리는 곳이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생각 해보신 일은 없어도 일단 하나님에게는 지옥은 없을 거다라는 생각을 당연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질문은 어때요? 하나님에게는 괴로움이 있습니까?
하나님에겐 괴로움이 있어요. 하나님이 느끼시는 괴로움의 극치가 뭘까요? 사랑해서 만들어 놓으신 인간들이 당신을 사랑하지 않을 때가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우선은 하나님의 천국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천국은 한자니까 한문으로 되어 있는 거니까 우리말로 바꾸면 하늘나라예요. 그러나 그건 그 유대인들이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발음하지 않는 습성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하늘나라로 바꾼 것에 불과한 거니까 천국이라고 하면 하나님 나라라고 인식하시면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떤 겁니까? 하나님이 왕이신 나라예요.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어떠한 영역도 다 하나님 나라인 거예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에게는 사실 모든 곳이 천국인 셈이죠. 왜요? 하나님이 통치하시거나 다스리지 않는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으니까. 당신의 나라가 아닌 곳이 없어요. 제가 조금 정확하게 표현할게요. 하나님에게는 모든 것이 천국, 곧 하나님의 나라였다라고 과거형으로 말하겠습니다. 한때 그랬다라는 거예요. 인간을 지으시고 인간과 사랑하기로 하신 하나님에게는 그 인간을 지으신 이래로 한시적으로 하나님의 나라, 곧 더 이상 천국이 아닌 곳이 존재하기 시작했어요. 왜요? 하나님 모른다는 사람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나라라는 개념은 어떤 장소 개념이 아닌 거예요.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아닌 곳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사랑하기 위해서 인간을 창조하신 다음부터 그렇게 하나님의 통치가 없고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곳, 조금 더 심하게 말해볼까요? 하나님이 부재한 곳, 하나님이 영원히 침묵하시는 곳, 거기가 지옥이에요. 죽어서 활활 타오르는 불구덩이에 들어가는 곳, 그것을 지옥이라고 좁혀서 말하기보다는 하나님이 더 이상 통치하지 않고 내가 무엇을 하든지 신경 쓰지 않는 유기의 상태로 버려져 있는 그 상태가 지옥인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곳이 없던 상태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곳이 생겨났다라고 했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이 괴로워하시겠죠. 그러면 반대로 하나님이 뭘 하시고 싶어 하실까요? 이 괴로움을 없애고자 하시겠죠. 다른 말로 질문을 만들어서 던져 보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누군가, 가장 존귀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그 누군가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라면 그것이 천국일까? 하나님에게는 모든 것이 천국이고 모든 것이 당신의 나라이지만 당신이 너무나도 사랑하는 그 누군가가 당신과 함께하지 않는다라면 역시나 하나님은 괴롭고 슬프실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상태가 지옥이라고 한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사랑하는 누군가가 하나님 곁에 없을 때 하나님의 괴로움은 극에 다다르는 거죠. 지옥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서 그 We Love라는 찬양팀이 그런 시간을 뚫고라는 찬양에서 다음과 같은 가사를 적은 게 아닙니까? 제가 가끔 부르는 찬양이잖아요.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저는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저 세 번째 줄 가사에 계속 머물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없는 하늘을 원치 않으셔서 우리의 삶에 오실 수밖에 없었다. 다시 통치하시러. 맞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신 거예요? 당신과 동일 본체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성자 예수를 포기하신 거잖아요. 존귀한 누군가를 위해서 그보다 덜 소중한 다른 누군가를 포기하셨다. 마치 보물이 묻혀있던 밭을 사기 위해서, 가장 귀한 진주를 사기 위해서 소유하고 있었던 가장 그때까지 소중했던 모든 것을 포함한 그 모든 것을 처분한 것과 같이 내가 사랑해서 소중하고 소중하고 사랑해서 나와 함께 있으면 좋겠다라는 한 영혼을 위해서 당신 곁에서 교제하며 사랑했던 독생자 예수를 기꺼이 내어주신 거잖아요. 그러니 반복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 곧 당신의 독생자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접어두고 그보다 더 사랑하는 존귀한 인간 영혼을 위해서 포기하셨다. 무슨 의미겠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에게 우리가 예수님보다 아주 조금이라도 더 존귀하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희생시키면서까지 함께 있게 하고 싶을 정도로 하나님에게 궁극적인 가치, 포기할 수 없는 절대적인 가치, 그분의 천국은 그래서 뭐겠어요? 우리와 함께 하는 상태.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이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미 말씀드렸고 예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이 우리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상태, 영원히 침묵하시고 우리를 신경 쓰지 않으시며 방임하시고 네가 뭘 해도 신경 쓰지 않는 유기의 상태, 그분의 영원한 부재 상태가 지옥이다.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상태가 천국이고 하나님이 꿈꾸시는 하나님 나라는 사랑하는 우리와 함께하는 상태다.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그 김세진 형제의 프로포즈, 결혼에 관한 이야기로 이 설교를 시작했어요. 그가 사랑하는 예비 신부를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을 준비하고는 그녀를 사랑하니까 결혼을 해달라라고 청혼을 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를 가장 소중하고 존귀한 그 아들 예수를 예물로 삼아서 우리에게 주시면서 프로포즈 하신 게 아니겠느냐. 자, 그 프로포즈를 받으시겠습니까? 거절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은 그렇게 물으시는 거거든요. Will you marry me? 이렇게 물으시면서 손을 뻗고 계신 거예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이 영원 무궁한 하나님이 이 자세, 이 태도 흐트러짐 하나도 없이 영원히 누군가가 손을 잡을 때까지 손을 뻗고 계시면서 Will you marry me? 하시는 것이 오늘 찾아본 설교 본문 요한복음 3장 16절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보면 성경은 대단히 아름다운 혼인잔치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음을 봅니다. 성경을 구약부터 신약까지 쭉 훑어보고 줄기를 이어보면 결국 혼인잔치를 향해서 가거든요. 들어보셨죠? 천국은 기름을 준비하고 신랑을 기다리는 슬기로운 예비신부들. 요한계시록은 천상의 세계에서 정확하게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이루어지는 혼인잔치를 말하고 있으니까요. 성경을 관통하는 이야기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내 안에 있는 가장 존귀한 것을 널 위해 줄 테니 나와 결혼해 주겠니? 영원 전부터 하나님이 이 잔치를 계획하시고 독생자 예수라는 예물을 준비하신 거예요. 그러니 다시 묻습니다. 하나님의 프로포즈를 받으시겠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